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짜방. 자, 오늘 해볼 덱은 <laughs> 일단 해보고 싶은 게, 자, 나이프의 날, 거기다가 타격에도 여기 두 번째 줄에 나왔거든요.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되냐? 이렐리아 OR? 그걸 한번 해봅시다. 이거 응? 너가 나왔다고? 일단 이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렇지. 이러면 가야 할 길 정해졌는데? 돌연변이? 사실상 돌연변이가 나무, 그러니까 이거 뭐 변신으로 나왔죠. 방어력하고 마저하고 공격력하고 주문력 올려주는 거. 그리고 카직스 자체가 공속이 초반에 빨라요. 그래서 아마 고연포 하나만 넣어줘도 상당히 괜찮다라는 거. 와. 말자도 나온 거 자체가 게이드? 그러니까 특이하게 요 변신 돌연변이가 나오면 카직스가 너무 세지더라고요. 이번에 카직스 3성 노려봐도 되겠네? 리코까지 있으니까. 카직스가 너무 일찍 나왔어. 뭐야? 깜짝아. 이거 괜찮은데? 원래는 얘가 점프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제자리로 뛰는 거 괜찮다. 이러면은 어떡하지? 이거냐 이거냐. 와, 이거는 문제가 두 배로 가자. 뭔가 카직스를 문제가 두 배로 쓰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말자 문제가 두 배, 말자하랑 솔직히 카직스 얘네 둘만 two carry로 하고서 단단하게만 가주면은 뭔가 될 것 같거든요, 나는 개인적으로. 솔직히 지금도 단단한데 여기서 더 단단해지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. 솔직히 무대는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? 야, 근데 나 이거 왜 안 나오냐 렉사이? 렉사이만 나오면 곤데? 이렇게 했는데 졌잖아? 나 울어. <laughs> 와우! 아, 근데 세긴 하다 확실히. 300. 와, 좋아. 이게 날라가는 거야 마는 거야? <laughs> 날라가는 거 같이 보이면서도 애매하고. 여기서 무대 하나 주고 고연포 하나 더 들어가고 싶다. 초가스. 차라리 곡궁 하나 더 먹고 루난 넣고서 무대 넣었으면 베스트 했겠다. 그리고 8렙을 갈 수 있으면은 가버립시다. 모렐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모렐로보다 솔직히 중요한 거는 대검인 것 같고. 세긴 하다. 좀 많이 세네? 에코 나왔다.
아, 이거 말자를 하나 더 쓰는 게 맞나? 아, 이거 말자를 하나 더 쓰는 게 낫다. 차라리 8렙 가서 에코 하나 더 넣는 게 낫지. 와, 방어력. 여기서 만약에 방어력 다 차면 몇이나 올라가는 거야? 와, 170이요? 190? 다 찬 게 195, 195야? 와. <laughs> 아까는 얘한테 졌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질 수가 없어. 왜냐? 아니, 아까 여기로 간 게 개에바야, 솔직히 이거. 엥? 이번에 여기 갔네? 졌네. 또 졌어? <laughs> 왜 이렇게 잘 지냐 이거? 그래, 때리고 갔다. 그래, 이거 어떻게 뚫을 건데? <laughs> 야, 이거 왜 안 달아? 이거 왜 안 다는데 뭐야 이거? 드디어 초가스 팔고, 자, 100원까지 모았어. 이제 그냥 레벨업 나왔으면 좋겠다. 품쇼 아니면 레벨업. 근데 가장 베스트는 품쇼? 아니면 <laughs> 진짜 문제가 두 배 하나 더 나오던가? 라위 넣을 그것도 있어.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아직 느낌 있어요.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거냐? 와, 이거 안 죽어? 죽긴 하겠다 이거. 그 부분이 살짝 아쉽네. 이건 이겨야죠. 잘 선택해야 돼. 여기서 만약에 큰 손을 짚고 나서 가져간다. 가자! 가는 거야! 그래, 가! 가면 되지. 어려운 거 있어요? 없어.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
나이스. 그래, 그래. 이건 아니야. 아, 진짜 이건 아니야. <laughs> 이건 아니야! 이거 라위는 그냥 라위 넣을까? 라위 넣어도 되겠는데? 어차피 나 문제가 두 배라서 이거 애매해. 그 돌연변이 상징은 애매해. 일단 너 하나 가져가봐. 이거 하나 더? 기다려봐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아, 여기서 이거 하나 더 넣을까? <laughs> 미친 생각 한번 해볼까? 진짜 진지하게 라위 말고 고연포 넣고 싶은데? 야, 왜 카직스? 그렇죠. 좋았어? 나쁘지 않아? 야, 나와줘. 카직스야. 설마 너 안 나오기만 해. 그렇죠. 따! 나왔다! 그렇죠. 끝났죠, 게임. 자, 깔끔하게 끝났네요. 끝이 났네요. 그럼 곡궁을 넣어볼까? 고무고무 그냥, 어? <laughs> 고무고무! 어? <laughs> 야, 고무고무 가자. 고무고무. 사거리가 좀 넓은 요 친구로 가자고요. 우리 나중에 라위 안 넣었다가 이거 큰 봉변 당하는 거 아니겠지? 설마 아니겠지.
아니겠지, 우리 인간적으로. 일단 만듭시다. 정오대. 야, 안되겠다. 이거 그냥 이거 가자. 난 이거 갈래. 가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카이사 빼고 수은을. 그렇지. 슛, 슛, 슛. 좋아요. 슛, 슛, <laughs> 슛. 자, 이제 레벨업을 하고. 근데 말자가 삼성각이라서 이거 말자한테 넣어놓고 가져가도 되나? 그래도 얘지. 그럼 9렙을 가야 되는구나. 그럼 9렙을 가서 차라리 다 빼고 9렙을 가서 초가스, 말자, 카직스만 넣어볼까? 많이 센데 진짜? 와, 야, 능력치 오른 거 봐. 드레이븐 사야겠다. 드레이븐 몇 개 남은 거야 이거? 야, 이거 지면 말이 안 되는 거긴 해요 사실. 그죠? 지면 말이 안 되는 거긴 해요. 와, 2000? 아, 근데 초가스 템이 없어서 너무 아쉽다. 딱 카이사한테 넣어놓고 50킵 하면서 가져가자. 그 제리? 그렇지, 제리 한방 컷! 한 방에 보내드렸습니다. 그래, 그래. 진짜 지는 줄 알았어 진짜. 나 불안해 죽겠어 지금. 그래, 제리는 뭐 삼성 못 찍지 저 친구. 아이고, 신드라를 어떻게 해보려고, 어떻게 해보려고 됐네? 안 되죠. 잠깐만, 지겠는데? 야, 이걸 줘? 와, 이걸 진다고? 야, 대단한데 좀? 카직스? 요 녀석? <laughs> 야, 이걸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좀? 돌려서 삼성을 뽑읍시다. 오케이. 오케이, 하나 뽑아주고. 아, 얘 왜 안 나오냐? 나왔다. 그러면은 빠지고, 얘네 둘 빠지고, 이렇게 가져가도 되겠다. 그 다음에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에코까지 넣고 됐어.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아씨, 좀만 더 해놔야겠다 이거. 그렇지. 장난이 아니지 친구. 딜이 <laughs> 죽어버렸. 오케이. <laughs> 재밌어. 이겁니다. <laughs> 와, 좋잖아. 이쁘잖아. 야, 이거 왜 맞은 거야? 빨리 죽여봐 얘들아. 괜찮아. 충분히 이겨 이거. 충분히 이기고도 남을걸? 그렇죠. 죽어버리고. 다음. 너 못 뽑고 있니? <laughs> 이 새끼 나 이거 어떻게든 날리려고. 아, 상당히 귀여워요 그냥. 신드라 두 개 되게 해놓은 거 봐. <laughs> 근데 제리가 잘리면은 님 딜이 있나요? <laughs> 저기요, 딜이 있어요? 없잖아요. 죽어요. 야, 근데 카직스가 좀 불안불안하다. 솔직히 말해서. 좀 불안불안불안하네요. 솔직히 그냥 이길 줄 알았거든요? 근데 <laughs> 수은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 좀 불안하네. 와우. 돌려서 뭐라도 뽑아보자고. 근데 뽑을 게 없는데? 그냥 제리 견제하는 거? 삼성 찍는 거? 날라가진 않았다. 그 다음에 제리 컷. 제리야. <laughs> 제리님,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? <laughs> 죽어버려. 자, 여러분들. 와, 큰 손 고른 게 너무 잘 고르긴 했네요. 근데 이게 카직스가 좀 많이 불안하긴 하다. 하여튼 요거 하세요. 따봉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